하하하하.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의 황제쌤입니다. 벌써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추석하면 뭐니뭐니 해도 용돈이 최고죠. 그래서 오늘은 추석 용돈 더 받기 대작전이라고 하는 선생님 일 인의 무비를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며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가장 용돈 받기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싸! 이제 추석이다! 올해는 이십만 원 받겠어! 우와! 너는 이십만 원이나 받아? 하하! 이십만 원 받기 위한 작전 이미 준비했지! 바로 추석 용돈 더 받기 대작전이다! 추석 용돈 더 받기 대작전 일 단계는 바로 인사드리기야. 인사는 그날 나의 인상을 결정하거든. 인사만 잘해도 용돈을 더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지. 여기서 중요한 건 구십 도로 공손하게 인사하는 거야. 이 단계는 절하기야. 뭐? 설날도 아닌데 무슨 절이냐고? 물론 나도 알지. 하지만 모르는 척 절을 하면 어른들은 설날도 아닌데 세배하냐고 하면서도 용돈을 주실 수 있거든. 뻔뻔하게 절을 하는 거지. 삼 단계는 재롱부리기야. 초등학생이 할 수 있는 필살 카드 같은 거지. 특히 춤과 노래가 잘 먹혀. 어, 근데 망했어. 사 년째 개다리 춤을 췄더니 이젠 아무도 관심이 없어. 사 단계는 성적 잘 받기야. 그래서 열심히 공부했지. 그리고 이렇게 좋은 성적이었다면 좋았겠지. 망했어. 공부 잘하는 친구들만 이 방법을 쓰길 바래. 마지막 오 단계는 도와드리기야. 추석에 바쁜 어른들을 도와드리는 거지. 전 부치는 걸 도와드리기로 했어. 이제 용돈을 받을 수 있을까? 으아, 망했어. 전이 다 탔잖아. 이제 용돈을 받을 희망이 없다고! 아이고, 허리야. 그래도 어른들을 돕는 모습이 기특하구나. 이해했다. 이거 받고 공부 열심히 하거라. 어, 어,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
이야! 이십 분! 이십 분이야! 엄마에게 용돈을 맡기렴. <laughs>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빨리. 네? 제가 가지고 있으면 안 될까요? 막시라! 네가 갖고 있겠다고? <laughs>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아, 이렇게 용돈을 엄마에게 맡기게 되고 마는 것인가요? 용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다음의 선택지 중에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용돈을 지키는 방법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 단계는 숨기는 거야. 바로 추석 용돈을 어딘가 숨겨두고 없는 척 하는 거지. 그러나 엄마 앞에서 받은 용돈과 눈치 빠른 엄마가 용돈을 찾아내면 끝이야. 이 단계는 용돈 액수를 적게 말하는 거야. 바로 십만 원 받았으면 오만 원 받았다고 하는 거지. 하지만 이건 거짓말을 하는 거야. 거짓말이 익숙하지 않다면 삼 단계는 합의를 하는 거야. 십만 원 받았으면 오만 원은 엄마에게 맡기고 오만 원은 내가 가지고 쓰고 싶다고 하는 거지. 그러나 엄마가 막강한 파워를 지녔다면 다시 생각해봐. 사 단계는 그냥 엄마에게 맡겨. 그냥 마음 편히 포기하는 거야. 마음의 평화를 얻는 거지. 여러분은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래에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추석 용돈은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용돈을 주시는 어르신께 감사의 마음을 표할 줄 아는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냥 하지 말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초등생활 하세요.
여러분도 슬기로운 생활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
슬기로운 초등생활.
하하하하하. 구독해줘. 제발.